가르침은 앞선 성인께서 전해준 것이지 제 자신의 지혜가 아닙니다. 이러셨어요. 그렇죠? 이게, 이게 지혜인데, 이게 뭐 성인의 지혜가 따로 있고, 어? 범부의 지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똑같이 이 한 지혜라고. 제가 공부를 해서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것을 설하고 있다 한다고 제게 아니라는 거예요. 혜능 스님도 여기 있잖아요. 자, 자기, 내 자신의 지혜가 아니다. 이거는 우리들 모두 다 갖고 있는 똑같은 지혜입니다. 부처님 지혜가 다르지 않고, 혜능 대사님 지혜가 다르지 않고, 저의 지혜가 다르지 않고, 우리 도반님들의 지혜가 다르지 않아요. 한 지혜라 이거지. 하나라 이거지. 너와 나의 지혜가 따로 없다. 그 공부를 해서 지혜가 밝아진다. 그것도 사실은 망상이라 이거죠. 그건 말을 따라가는 거라고. 본래 이렇게 밝아져 있다고. 공부를 열심히 잘해가지고 이 지혜가 밝아지는 게 아니라 본래 이렇게 밝아져 있습니다. 단지 차이는 뭐야? 내가 생각 속에 빠져 있느냐, 생각에서 내가 벗어났느냐, 이 차이일 뿐이죠. 본래는 다 이렇게 밝아져 있어요. 따로 지혜를 구하지 마셔라. 내가 빨리 깨달아서 지혜가 밝아져야지 하는 게 그게 생각이고 그게 망상입니다. 그런 생각만 하지 않으면 본래 이렇게 딱, 딱 밝아져 있잖아요. 그 생각이 이 밝은 지혜를 싹 가리는 거거든요. 빨리 내가 밝게 지혜를 얻어야지 하는 그 생각이 이 지혜를 가린다는 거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있으면 다 이거잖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가만히 있으라는 게 몸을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마음이 아무것도 할 게 없어져 있는 것이 이, 이 소식이라고. 마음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딱 이 가라앉아가지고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사실은 모르죠. 그러다가 생각 따라서 훅 마음이 한번 일어나면은 물결이 한번 출렁이는 거거든요. 근데 또 그때뿐입니다. 출렁했지만 그 출렁한 물은 다시 본래 자리로 돌아가니까. 그래서 여기, 여기, 이, 이거, 이 자리를 이렇게 딱 이게 현실화가 딱 되고 나면은 그래서 거저 사는 삶을 사는 거예요. 수많은 물결이 오고 가지만 그 오고 간 물결이 또 오고, 오고 간 바가 없이 되니까.
그날 그 보살님이 자기 그 체험한 마음가짐을 말씀하셔서 한번 이 얘기를 우리 도반님들한테 해드려야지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초발심시 변정각이라 다 들어보셨죠? 처음 낸 발심의 마음이 곧 바로 깨달음이다. 그거는 진짜 너무 어 뭐라 그럴까? 항상 공부인이 그것을 놓쳐서는 안 돼요. 초발심. 처음 발심할 때 그 마음. 그러니까 언제나 순간순간 초발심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무심선원에 오셔서 공부한 지 육 년이 넘었답니다. 근데 다 도반, 같은 도반님들은 다 체험을 해서 <laughs> 공부가 막 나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자기만 항상 제자리 걸음인 것 같은 거야. 그게 너무너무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육 년을 법문을 들었는데 법회도 열심히 오고 소식을 <laughs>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 방에 찾아왔던 그 정진법회를 하러 오시면서 딱 놨답니다. 아, 이거 내가 지금까지 한 게 뭔가가 잘못됐구나. 지금까지 법문 듣고 공부했던 것을 다 놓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구나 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정진법회에 가는 마음이 다 놓고 법문을 육 년 들었으니 얼마나 <laughs> 많은 얘기를 주워 들었겠습니까? 하려고 하려도 해도 안 되니까 어떻게? 놨죠. 초발심으로 돌아간 거라고. 초발심으로. 처음 이부터 첫 한 걸음부터 내가 다시 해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 정진법회에 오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저랑 육 년 동안 다니셨지만 제가 얼굴은 알지만은 말 몇 마디 안 해본 보살님입니다. 근데 제 방에 쳐들어오셨어요. 자기 살려달라고. 바로 그거라고. 그, 이, 항상 초발심이거든요. 이 자리는 언제나 초발심이라고. 아, 내가 이렇게 공부했어. 이건 초, 초발심을 놓, 놓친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엄청 중요한 거라고. 항상 매 순간순간 초발심이죠.
저도 그랬거든요. 선생님 만나러 갈 때. 제가 공부를 이제는 이 생에서는 여기까지다. 마음, 마음 공부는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진전이 없으니까. 저도 포기를 딱 했는데 선생님 법문을 유튜브로 딱 만난 거예요. 아, 저분한테 가면은 해결책이 있겠구나 하고 쫓아가는데 그때 저도 그 마음가짐을 갖거든요. 왜? 지금까지 했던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나는 지금 유치원생이야. 이 마음으로 갔어요. 뭐 수행하고 뭐 누구한테 얻어듣고 뭐 얼마나 많은 것들을 제가 저도 갖고 있었겠어요. 평생 공부를 하러 쫓아다녔으니까. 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몰라. 나는 진짜 기억, 니은, 디귿, 리을도 모르는 나는 이 유치원생도 아니야. 글도 모르는 사람이야. 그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거야. 그 마음으로 저도 갔거든요. 정진법회를. 십몇 년 전에. 그게 초발심이잖아요. 우리 도반님들도 지금까지 해온 거를 다 딱 놔야 된다고. 나 십 년 전에 뭘 이렇게 체험을 했어. 그거 없는 거야. 그 가장 큰 망상이라고. 그게 없다고. 체험은 뭐가 어디 있어. 그 기억을 어렴풋이 찾고 있는 거잖아요. 체험했던 그 어떤 무엇이 아직도 내가 이 잔상이 남아있다는 것은 그거는 사실 체험이 아니라고. 나 체험할 때 이랬는데 그게 법상이고 그게 분별이죠. 제, 제가 저를, 제 경험을 되돌아봤을 때 선생님 법은 이겁니다 했을 때 그냥 이, 여기에 하나가 된 느낌이라고 할까? 그랬지만은 아, 내가 이렇게 좀 깨달았구나, 이렇게 내가 체험을 했구나, 이런 생각이 일도 안 일어났습니다. 그냥 번개가 번쩍한 거라고, 사실. 눈이 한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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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육안이 아니라 마음의 눈이 한번 번쩍 딱 떠진 거예요. 어, 어, 할 수밖에 없는 그 번개가 번쩍했다 이거지. 그러고 나니까 본래 있던 거라 이거지. 본래 내가 다 갖고 있던 건데. 원래 있던 건데. 근데 번개가 번쩍했던 순간이 남아있다. 그건 가장 큰 법상이죠. 이미 번개는 뭐야? 번쩍한 그 자체잖아. 번개가 번쩍 이게 다라고. 그러니까 번개는 자기 할 일을 다 한 거죠. 번쩍했으니까.
그러고 나서 번개가 어떻게 뭐, 어? 어떻게 쳤느니 저쳤느니 하는 거는 뭐야? 그거는 이미 번개가 아니라는 거지. 이미 시간이 지났잖아. 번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꼴이라고. 이 소식은 번개가 번쩍으로 끝나는 거라 이거죠. 그 뒤에 무슨 잔상이 없는 거라고. 이렇다 저렇다 할 잔상이 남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그냥 그 번개는 자기 할 일을 다 한 거라고. 그 이상 두 번 다시 번개가 오지 않습니다. 한 번 딱 왔으니까. 근데 왜 또 번개가 안 치지? 이러고 계시다 이거죠. 이미 쳤는데? 번개는 이미 쳤어. 사라졌다고. 사라지고 나서 그냥 이게 다라고. 다시 번개를 기다리고 다시 번개가 번쩍 해주길 기다리지 말라 이거죠. 이게 그냥 이게 다지. 가장 공부의 방해꾼은 그거라고. 공부한 기억과 체험한 잔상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방해꾼이죠. 없어. 자기가 그걸 잡고 있는 거라고. 기억이나 느낌이나 어떤 그런 것들을 자기가 잡고 있는 거. 아, 내가 체험했을 때 이랬는데 이러면서. 그러면 한 발자국도 나갈 수가 없어요. 그 생각이 온통 이거를 가리죠. 그러면 어두워지는 거야. 밝지가 않다고. 그러면서 나는 언제 밝아지지? 또 이 망상을 떱니다. 선생님 맨날 이렇게 밝습니다. <laughs> 이렇게 분명합니다. 하니까 나는 왜 안 밝아지는 거야? 나는 왜 이렇게 어두워? <laughs> 도대체 뭘 보고 밝다고 얘기하는 거지? 뭘 보고 분명하다고 얘기하시는 거지? 이렇게 자기가 그런 망상을 부려요. 그렇게 번개가 다시 치기를 기다리지 않으면 이미 밝다고 이렇게 이미 분명하다고. 분명해지길 바라고 밝아지길 바라죠. 그게 문제야, 그게. 가장 큰 문제는. 어떻게 내가 변하길 바라는 거. 변하지 않아. 처음 첫 체험은 이게 전부라고. 십 년 동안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저도 뭔가 다른 게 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니라고. 이게 이 단순 명령 이게 그냥 전부라 이거죠. 첫 체험했던 이게 다라고요.
근데 우리는 공부를 해가면서 뭔가 더, 어, 뭐, 깊은 단계, 뭐, 수준 높은 뭐가, 어? 그런 공부에 이, 이 레벨이 있을 줄 아는 거예요. 뭐 없습니다. 첫체화만, 오로지 첫체화만 이 자체로 그냥 이, 이걸로 끝이지 그 이상이 없더라는 거죠. 십 년 동안 뭘 했어? 똑같이 돌고 돌아서 망상만 부리다가, 생각에 속아서 망상만 부리다가 첫체험한 이 자리로 이렇게 다시 딱 돌아오는 일이에요. 없습니다. 바라지 마시라고. 진짜 이게 다라고. 이 단순 명료한 거, 간단한 거, 이게 전부야. 공부가 깊어지기를 바라지 마십시오. 다 방편의 말입니다. 달라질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본래 자기 거, 자기 자신 이게 전부지. 그냥 이거 가지고 살고 계시는 거라고. 진짜 이걸 확인했으면 변하지 않은 거라고. 이걸 확인하지 아직 못했으면은 자기가 변하고 있다고 느끼는 거죠. 진짜 확인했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변합니까? 본래 있던 이것이 변할 수가 없죠. 달라진다는 게 이상한 겁니다. 그게 잘못된 거라고, 공부가. 내가 뭔가 달라지고 있다. 그거는 공부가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본래 딱 문득 자기 자신을 확인한 이게 그냥 오롯하게 그대로 이 상태로 하나도 변하지 않는다고.